이번 주 수요예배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망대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 특별히 우리 목사님 선교 중에 있으니까요. 우리 중직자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뭐 비행기 티켓 끊고 가고, 뭐 물론 가시는 건 목사님이지만 어, 이게 영적인 부분이 사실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도한다는 것이 어, 좀 가볍게 생각될 수 있겠지만 어, 분명히 우리가 기도할 때 그 현장의 흑암이 꺾입니다. 그건 음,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어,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어, 우리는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선교에 동참하시기 바래요. 선교에 동참하시는 것은 물론 우리의 예물도 있지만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그 흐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그 기도 속에서 함께 선교의 팀이 되시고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언약 가운데 우리 수요예배 말씀 기도의 망대, 우리에게 어, 다른 어떤 망대보다 중요한 망대는 어, 사실 기도의 망대입니다. 이번 한 해 어, 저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우리 중직자분들과 깊이 있게 소통해야 될 부분이 어, 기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물론 뭐 제가 뭐 기도를 어마어마하게 시간을 투자하고 기도하고 뭐 물론 육신적으로 볼 땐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한 해에 우리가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교회라는 말씀의 제목이잖아요. 어, 절대 뭐 어떤 육신적으로 어, 하는 게 아니라 기도의 망대로 해야 됩니다. 기도. 우리가 믿든 안 믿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근데 이번 주 저는 기도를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으로 붙잡았어요. 어떤 거냐? 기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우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는 것이 기도다라고 저는 붙잡았습니다.
내가 문제가 오게 되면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하고 또 풀려고 합니다. 근데 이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은 주님께 맡기게 되죠. 문제 앞에 빨리 해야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저는 그게 기도라고 생각해요. 누가 믿음의 사람이냐? 어, 주님께 맡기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어, 열심히 헌신하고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저는 한 번의 기도로 소통되어지시는 것이 훨씬 빠르고 정확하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기도 속에 들어가야 돼요. 사실 뭐 얼토당토 않겠죠. 뭐 눈을 감고 문제가 산더미인데 어, 기도를 한다고 뭐가 되냐? 근데 이 기도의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냐? 사단은 그 염려되어질 것을 가지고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 염려를 통해서 우리를 속이는 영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열심히 운동을 한다 그래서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무조건 열심히 내 시간을 투자하고 한다? 어, 사실은 뭐 육신적인 기준으로 맞을 수 있겠지만 영적으로 이 사단이 존재한다면 이 방법은 굉장히 틀린 방법이겠죠. 기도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사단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흑암의 세력들이 속이고 어, 그것을 통해서 무너뜨리고 완전히 영적으로 피폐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주인을 바꾸는 것이다. 내가 그 문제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문제의 주인이시고, 또 기도는 우리의 권세를 흑암을 꺾고 흑암을 결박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여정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망대를 세우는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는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기도에. 어, 다른 것 망대에 세워서 안 됩니다. 기도의 망대 세우셔야 돼요. 기도의 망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여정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실패하는 기도가 있어요.
우리가 이 기도 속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 기도를 우리가 좀 놓치고 착각합니다. 그 말은 뭐냐? 구원을 누리지 못하는 기도, 구원을 알지 못하는 이런 기도가 어, 실패하는 기도예요. 그래서 첫 번째 뭐냐? 성경에 기록되기를 어, 우리의 영적 상태를 먼저 바꾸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거짓의 아비, 거짓에 물들이고 거짓에 따라가는 그 거짓에 붙잡힌 영적 상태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만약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면 그 우리가 거짓에서 빠져나온 그 영적 상태를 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이 영적 상태를 바꾸지 않는 기도는 무너지게 된다. 두 번째 뭐냐? 우리의 영적 상태와 또 마음의 상태. 마음의 상태가 뭐냐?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세상의 흐름과 세상의 그 기준들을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딱 붙잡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것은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것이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세 번째 뭐냐? 또 실패하는 기도는 우리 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상태 속에서 오는 기도였죠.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냐? 사도행전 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사도행전 팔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근데 본인보다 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빌립을 보고 따라갑니다. 결국 뭐냐? 완전히 이 생활, 뭐 육신 그 놀라운 응답 기준으로 따라가요. 그래서 일반 성도 중에서도 저희 뭐 총회는 그렇지 않습니다만 뭐가 들리고 뭐 하나님 꿈에서 나타나고 놀라운 역사를 기준으로 그 생활 가운데서 자꾸 따라갑니다. 저는 사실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 심각하게 시달리는 거를 사실 현장에서 봤어요. 같이 있던 친구인데 이 친구는 심리학도 공부하고 애가 똑똑한데 항상 이 놀라운 역사에 대해서 항상 굉장히 좀 신비한 부분들을 많이 찾아보고 이러다가 어 진짜 뭐가 확 들어와가지고 저 좀 난리가 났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준이 뭐 나쁜 것은 아닙니다만 우리가 이 기준대로 신앙생활하고 그것을 기도한다라는 것은 잘못된 기준이라는 거예요. 또 달, 잘못된 기도라는 것이죠. 뭐냐? 이 실패하는 기도의 끝이 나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으로 사실은 끝이 나야 돼요. 나에게 많은 응답이 있다 없다? 아닙니다. 내 마음의 상태가 불안하고 염려되고 또 넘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기도예요, 기도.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람들 뭐 기도하면은 뭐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놓고 기도한다. 어, 이 구원의 응답이 회복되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게 기도예요, 사실은. 아, 응답과 놀라운 일들, 어, 그것보다 나에게 하루를 주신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자녀로 살게 하신 오늘의 여정, 그 응답, 심지어 그 문제가 와도 그 문제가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여정으로 그 구원을 깊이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것을 누리는 중직자 렘넌트는 저는 롱런 할 거라고 생각해요. 롱런. 아마 이것을 렘넌트 시기 때 누린다. 아마 굉장히 오래 갈 겁니다. 어쩌면 영원한 응답을 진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신앙생활의 기도의 응답은 구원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이 자격을 우리가 기도 속에서 회복하고 또 누려야 되겠죠. 첫 번째 뭐냐? 그 자격이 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죠. 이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다. 두 번째 뭐냐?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그 이름의 능력을 아는 자가 응답을 받을 자다. 다른 건 몰라도 그리스도 이름 앞에 다 기도하고 응답받을 그 믿음 안에 있는 자, 저는 분명히 그리스도의 이름의 역사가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 선포할 때 흑암 결박되고, 그리스도 이름 선포할 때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나타나는 응답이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응답의 자격은 뭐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뭐냐? 구하는 자. 그 이름을 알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그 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사실 어, 우리 다민족 그 예배를 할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신 부분들을 조금 묵상하게 됐어요. 음, 사실 제가 한 육 개월간을 그 계속해서 우리 사실 오벳 우리 성도님이랑 항상 저한테 얘기했어요. 안산 이삼칠 이삼칠 하면서 아무도 관심이 없다. 여기 이렇게 많은 다민족들이 들어와 있는데 그 큰 교회 하나 누구 하나 관심을 갖는 사람이 없더라. 이 말을 저한테 귀가 닳도록 항상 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삼칠 사실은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 형님, 그러면 형님이랑 나랑 둘이 어, 매주 뭐 시간 맞을 때 한 번, 두 번씩 우리가 땅을 밟고 기도하자. 어, 그 어, 포럼을 이제 하게 됐어요. 아마 목사님 사모님 아실 거예요. 제가 보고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한 주건 한 주에 한 번이건 두 번이건 함께 우리가 그곳에 가서 기도하고, 또 오벳이 안 되면 저는 저 혼자 가서 이제 그 땅 밟고 기도하고, 그냥 혼자 한 시간 두 시간 걸어 다녔어요. 기도하면서. 어, 다른 분들은 그 예배하는 거기가 어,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다르게 다가와요. 왜냐하면 제가 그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있었고, 분명히 하나님이 이곳에서 예비된 제자 있고 하나님 문을 여실 거라는 그 믿음을 사실 갖고 있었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땅에 진짜 하나님 예비된 사람 붙여주세요. 근데 뭐, 뭐 그런 응답보다도 저는 제 마음에 그곳에서 예배할 때 좀 감흥이 달라요. 아, 진짜 하나님이 어, 기도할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진짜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맞을 때 하나님 진짜 역사하시는구나. 문을 여시는구나. 그래서 뭐 그 안에서 문제가 일어나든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겠죠. 어떠한 일들이. 근데 그것과 상관없이 계속 이 언약을 하나님 붙잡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올해는 저는 이제 그 망대, 망대가 세워진 그곳을 기준으로 또 이제 하나님 어떻게 인도받아야 되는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꼭 필요한 이제 캠프를 좀 저는 준비해 볼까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또 그곳에서 복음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으세요.
그래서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이 내가 진짜 망대를 세우는 은혜 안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직접 가보고. 그래서 좀 마음에 또 담기는 게 우리 안산역에 자꾸 지금 우리 중직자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좀 기도할 때 그 안산역 기준으로 또, 왜냐하면 다민족들이랑 또 연결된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좀 마음을 계속 또 공단 쪽으로도 마음을 계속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올해는 그 안산역의 망대와 또 우리 중직자분들의 사업처 통해서 계속 응답을 확인하고 또 나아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나님 마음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제 응답인 것 같아요. 그 많은 응답들이 일어난 것보다 하나님 마음에 이상하게 기도 통해서 계속 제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과 그런 설정들을 인도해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 뭐냐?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은 뭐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이에요. 뭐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응답받을 자격, 이번 주 강단과 같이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라. 우리가 문제가 있어도 감사함으로 아뢰고, 그 문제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정확한 여정의 길로 들어가는 그겁니다. 그래서 사실 감사뿐이에요. 그렇죠? 우리에게 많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문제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한 해 한 해 저는 돌아보면은 참 감사할 부분이 많아요. 근데 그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새로이 세팅해 가시는 일들, 또 문 여시는 것들. 그래서 이 응답받을 자의 자격을 다 갖추시고 개인적으로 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망대 언약의 여정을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뭐냐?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영적인 과학이요, 영적 원리예요. 사람들은 기도가 무슨 일이 일어나냐, 뭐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하겠지만 이 영적인 원리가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 우리 한번 펴서 봐볼게요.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네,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지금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이 다니엘이 노년에 이르렀어요. 노년에 이르렀는데 이제 전쟁이 일어날 것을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세요. 근데 이 천사가 다니엘에게 한 말입니다. 천사가 뭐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한 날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을 받았으므로. 이게 뭐냐? 노년에 이른 다니엘에게 천사가 네가 그 어릴 때 팔려오던 그때 뜻을 정했을 때 그때부터 응답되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영적인 원리는 사람은 좀 우리가 약속하고 틀릴 수도 있고 또 실수할 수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잘 못 지켜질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결실하기로 딱 마음을 먹은 그 뜻을 정한 그날부터 응답되어졌다, 천사가 얘기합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이게 영적인 과학입니다. 절대로 사람 앞에 뜻을 정하지 마세요. 사람 앞에선 실수하셔도 됩니다. 어, 무너져도 되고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한 그날 응답은 시작이에요. 그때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돼요. 과정 가운데 좀 무너지면 어떻습니까? 근데 말씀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뜻은 정한 그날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고 또 뭐냐? 천사가 동원돼요. 이 십 장이, 다니엘서 십 장이 전쟁이 일어나고 완전히 이 후대들이 무너질 것들을 이제 예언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 그 말을 듣고 이제 다니엘이 삼 주간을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해요. 이 기도의 능력이 이만큼 어마어마합니다. 기도해서 본인이 힘이 들어 잠이 들었는데 그때 천사가 나타난 지금 역사거든요. 다니엘서 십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 그 전쟁 가운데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라고 기록돼요. 미가엘이 누구입니까?
네, 천사장 마이클, 미가엘 뭐 이렇게 얘기하죠. 전쟁을 담당하는 천사. 사람들은 다 군대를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다니엘에게 이 미가엘의 언약을 주세요. 네가 의지해야 될 건 천사장, 군대, 미가엘이다 라고 얘기해요. 전혀 다른 얘기죠. 뭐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응답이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이 다 돌아가죠. 이만큼 우리의 기도는 어마어마하게 과학적이고 하나님과 소통되어지고 역사가 나타나요. 이 응답이 이미 시작되어졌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올해는 어, 기도에 우리가 집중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작년 한 해 제가 돌아보니까 우리 교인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맞아요. 왜냐하면 말씀이 없으면 이제 갈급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이게 전혀 상관이 없어져요. 그렇죠? 말씀이 없다, 예배가 없다, 갈급해집니다. 근데 생명의 그리스도의 언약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냐? 우리가 모일 수 없는 상황에 오히려 저는 우리 교회가 더 말씀, 하나님 역사 이 가운데 있었다고 보여져요. 그 언약의 말씀을 이제 우리는 기도의 집중 가운데 인도받아야 돼요. 그래서 기도 집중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사십 일, 십 일. 이 기도의 집중 속에서 하나님이 망대를 세우시는 여정 속으로 들어가시 바래요. 그래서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뭐 망대는 하나님이 알아서 세워주시는 거니까. 근데 내가 기도하면서 이천십삼 년 또 인도받아야 되는 사역들, 또 그 현장에 하나님 예비하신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또 그걸 하나하나 또 까서 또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또 그걸 확인하게 하시고. 그래서 뭐 전혀 두렵지 않고 오히려 좀 기대가 되고 하나님이 또 어떤 응답들을 예비하셨을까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기도의 망대를 놓치지 않고 인도받는 우리 복음제일교회 중직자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습게 하는 기도가 천군 천사가 파송되어지고 미가엘 천사가 파송되어지며 모든 현장의 전쟁과 재앙과 아픔이 하나님 앞에 맡겨지는 참된 영적 원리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응답의 시작은 우리가 복음을 받고 뜻을 정한 그때부터 시작인 줄 믿사오니 여정 가운데 무너지는 나의 모습 때문에 슬퍼하거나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너무나 부족하여 하나님 사람을 보며 일들을 보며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불신앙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의 망대를 세우게 하시고 기도 집중 가운데 시공간을 초월하사 성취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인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